여기가 무슨 공산주의 국가예요? 공직자의 부당이득, 이해충돌 방지, 이걸 막아야만 부패를 막죠.
알맹이 쏙 빠진 김영란법 속 터진다 속 터져.
이해충돌 방지가 어떤 내용입니까?
이해충돌 방지가 뭔가 하면 내가 가진 공직에 있는 것 같으면 내나 내 가족이나 내 사촌 안에 있는 친족들이 내 업무와 이해관계 있는 사업이나 이런 일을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네. 네.
당연한 것을 말하려니 오늘도 흥분하는 전원책.
그런 데서 전부 다 부정, 어, 부당한 이익이 생기고 어?
그렇죠. 음.
불법이 생기고 부패하는 거예요.
이거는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이런 법을 만들 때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만든 법이 공직자의 부정청탁, 부당이득, 그리고 이해충돌 방지법, 이해충돌 방지에 방점이 찍혀 있는 거예요. 김영란 전 대법관도 처음부터 이 이해충돌 방지를 해야 된다. 이해충돌 방지해야 된다. 그래서 전체 취지가 이거였어요. 근데 이걸 핵심을 빼버려서 원래 공직자 부정청탁, 뇌물금지, 부당이득 금지, 그리고 이해충돌 방지 조항, 이게 법의 전체 취지 아니에요? 그거 빼려고. 법 못 지키도록 희한한 법을 만들어 놓고 법 지키자고. 음식 삼만 원, 선물 오만 원, 뭐 하는 장난이에요 이게.
우리가 아는 김영란법은 알맹이가 쏙 빠진 거였네.